자, 오늘은 어버이 주일이에요.
왜 어버이주일이에요? 지났는데.
매년 오월 두 번째 주일은 어버이 주일로 지키고 있어요.
매년. 왜요?
그렇게 정했어요.
어, 어린이날도 두 번, 아니, 어린이날은 백 번 할 수 있어요?
아니요, 그렇게까지는 안 정해져 있어요.
안 돼!
그리고 어린이 주일은 매년 오월 첫 번째 주일이에요.
왜요? 맨 마지막이랑 중간, 가운데 있었어요.
그렇게 됐고 그때 안 왔네요.
Oh my god.
다음엔 자주 왔으면 좋겠어요.
올 시간이 없으면 어떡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어버이 주일에 맞게 우리가 부모님과 자녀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자, 주연이는 부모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어, 무서워요.
무서워요?
네.
음, 그렇구나. 잔소리가 좀 심하고 야단치는 모습이 맞나요?
네. 아빠도 그래요.
아빠도 그러고 엄마도 그래?
네.
혹시 부모님이 주연이를 사랑하는 것은 믿나요?
네.
어, 그래요? <laughs> 그러면서도 무서워요?
네. <laughs>
나중에는 뭐 모르겠네요.
뭐가 모르겠어요?
자, 오늘 말씀에도 아빠와 아들이 등장합니다.
왜 꼭 아들이어야 돼요?
그럼 딸이라고 할게요. 아빠와 딸이라고 할게요.
네. 아니, 근데 왜 꼭 아빠여야 돼요?
그럼 그렇게 나와 있어요.
할머니나 할아버지나 엄마나 언니나 이모나 해도 되는데요?
그냥 아빠라고 할게요. 성경 말씀에 아빠라고 등장했으니까 아빠라고 할게요. 어쩔 수 없어요. 옛날 고대 문헌에는 아버지에 대한 권위가 좀 더 셌으니까, 강했으니까 아버지가 좀 많이 등장하는데 이번에는 아들이 나와도 딸이라고 내가 특별히 바꿔서 얘기해 볼게요. 주연이를 위해서. 자, 오늘 말씀에는 어떤 사람의 두 딸이 있는데 <laughs> 뻔히 아들이라고 써있는데 딸이 있는데 그 중에 둘째 딸이 주연이가 아닌 지원이가 아빠한테 딱 와서 아빠, 아빠 재산 중에 내게 돌아올 분깃을 주세요라고 이야기를 해요.
네. 저 아들이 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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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분깃. 그럼 분깃이 뭘까?
몰라요.
자, 만약에 부모님이 돌아가셨다고 치자.
네.
그럼 부모님의 재산은 누구한테 가야 돼?
아빠.
아, 부모님이 돌아가셨어.
부모님.
아, 부모님이 돌아가셨으면 그 재산은 누구한테 가야 돼?
할머니, 할아버지.
그럼 할머니, 할아버지도 없어. 그럼 그 재산은 누구한테 가야 돼?
이모.
자녀한테 가야 돼요. 그걸 유산이라고 해요.
왜요? 왜요? 그게 뭐예요?
유산.
유산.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부모님이 가지고 있는 재산을 자녀들한테 간다.
왜요?
어, 그걸 유산이라고 해요. 근데 성경 말씀에는 그걸 분깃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왜 바꾸면 안 돼요? 왜? 왜 바꿔요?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어.
자, 그렇게 했는데 이것은 무슨 뜻인가 하면 둘째 딸이 아빠, 아빠 어차피 돌아가실 거니까 미리 유산 땡겨줘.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자, 이거 좋은 표현일까요? 나쁜 표현일까요?
나,
좋은 표현이에요? 나쁜 표현이에요?
나, 나,
나가 뭐요? 나가 뭐요?
나, <laughs> 나,
나. 좋은 표현이야? 나쁜 표현이야?
나요. <laughs>
확실하게 얘기해. 일 번 좋은 표현, 이 번 나쁜 표현.
안경알 두 개. <laughs>
자꾸 대답을 피하고 있어요.
어.
자, 이거는 어차피 아빠, 아빠 어차피 나중에 죽을 거니까 미리 유산 땡겨줘. 이건 뭐냐? 아빠 죽어도 상, 나는 상관 안 할 거야. 이런 나쁜 표현이에요.
반말했으니까 더 나쁜 거 아니에요?
응?
반말로 했으니까 더 나쁜 거 아니에요?
그것도 그런 면은 있네요. 아무튼 그렇게 했더니 아버지가 순간 쇼크를 먹은 거야. 아니, 이놈의 자식이 이런 불효를 저지르다니 하는데,
어, 나쁜 말 했어.
아무튼 했더니 그 아, 아버지가 그래서 쇼크를 먹고 둘째 딸이 달라고 하니까 그냥 줬어.
아, 쇼크가 뭐고 샤크 아니에요?
충격을 받았는데 아무튼 줬어.
네.
주고 났더니 그 둘째 딸이 그냥 집을 나갔어.
왜요?
그 재산을 먹고. 너무 늦었네요. 우선 자리에 앉아요.
네.
자, 이제 둘째 딸이 아버지한테 미리 땡겨받은 유산을 가지고 뭐하고 지냈을까?
몰라요.
여기 성경 말씀을 보니까 거기서 허랑방탕하면 너새 너새 젊어서 너새 하면서 재산을 낭비했다고 해요.
왜요?
그렇게 낭비했다고 해요.
왜 낭비했어요?
자, 부모님이 이래라 저래라 간섭을 안 하니까 그냥 자기 멋대로 논 거야.
너도 알아.
자, 그럼 그 재산을 낭비했으니 아버지한테 미리 땡겨받은 그 유산 남았을까 안 남았을까?
안 나왔어요.
안 남았죠. 안 남으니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 둘째 딸은 굉장히 궁핍했다라고 써 있어요.
근데 첫째, 첫째 딸은 왜 나온 거예요?
첫째 딸은 오늘 안 나오는 예정이에요.
어, 그럼 왜 말했어요? 안 나온대.
그냥 얘기했어요. 첫째 딸 이야기는 오늘 이야기하고 또 상관없는 다른 이야기예요. 자, 아무튼 그런데 여기서 둘째 딸이 엄청나게 궁핍하고 그냥 쪼들리고 앉아있는데, 아씨, 내가 아빠한테 실수했다. 아유, 아빠한테 내가 그렇게 씨, 아빠 죽어도 상관없어. 미리 유산 땡겨줘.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건데 하면서 아빠한테 나 잘못한 것이 막 떠오르는 거야. 눈에서 눈물이 나고 내가 왜 그랬을까?
허리 아파서 그러는 거 아니에요?
어?
허리 아파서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딱 해서 자기가 둘째 딸이 아빠한테 죄를 지었다는 걸 알았던 거야. 그럼 둘째 딸에는 어떤 생각을 했을까? 아빠한테 돌아간다? 아유, 아빠한테 돌아가면 쳐맞을 것 같아. 그냥 겁나 내가 맞을 것 같아. 그래서 아빠한테 안 돌아간다.
할머니네 집에 가면 되죠.
할머니 집에 가는 것 자체가 이미 아빠 집에 가는 거였어. 어땠을까?
몰라요.
자, 여기 말씀에 보면 이 둘째 딸이 아 그래 그래도 내가 여기서 이렇게 사는 것보다 아빠 집에 가서 아, 딸, 딸 노릇 하는 것보다 거기서 노예 생활이라도 해야겠다. 그럼 굶어 죽진 않겠지.
엄마는 왜 안 나와요? 엄마랑 아빠랑 결혼해서 아기, 아이를 낳은 건데 왜 엄마는 안 나와요?
그러니까 엄마한테도 가면 내가 굶어 죽진 않겠지 해서 갔어요. 자, 분명히 이 딸이 이 딸이 집을 나갈 때 어떻게 나갔냐? 아빠, 어차피 아빠 죽을 거니까 미리 유산 땡겨줘요. 이렇게 말을 했지.
어.
이거 좋은 표현이야, 나쁜 표현이야? 나쁜 표현이지. 자, 그렇게 해서 집 나가서 지멋대로 살다가 재산 다 낭비해서 돌아온 자식, 부모님은 어떻게 대할까? 이런 싸가지 없는 것 팍!
진짜 심하신.
등짝 스매싱을 때릴까?
까대기요.
아니면 아이고 그래도 내 딸, 내가 너무 사랑하는 딸 왔어 하고 포그머서 안아줄까?
안아줘요.
아니요, 때려 진짜 스매싱이에요.
응?
진짜 스매싱이에요.
등짝 스매싱?
네.
안아줘.
부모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
속상하죠.
속상하겠지?
네, 속상해도 때리는 거죠.
계속 때려?
네.
자, 오늘 말씀을 보면 딱 이렇게 해서 딸이 돌아가고 있는데 아버지가 저 멀리 있어. 저 멀리서 딸이 오고 있는 거 보여. 그러니까 아버지의 반응이 뭔지 알아?
아이고, 내 딸 왔어?
이에 일어나 아버지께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녀를 보고 달려가서 꼭 안아줬다고 했어. 이게 무슨 뜻일까? 이거 등짝 스매싱이야?
아니요.
네.
여기서 조금 고품격 해석을 하나 더 하자면 이 딸은 불효를 저질렀어요.
그게 뭐예요?
부모님한테 효도를 다하지 않았다고. 그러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알아요?
몰라요.
저 불효막심한 놈 돌로 쳐 죽이자 라는 법이 저때 있었어요. 조금 어렵긴 하지, 고품격 좀 적용이지만, 그러니 아버지가 그걸 알고서 내 딸 죽으면 안 돼, 돌 맞으면 안 돼, 아파, 나한테 불효를 해도 나한테 상처를 줘도 마음에 상처를 주는 딸 자식이어도 안 돼! 하면서 달려가서 내 딸!
뚱뚱하고, 아, 뚱뚱하고 뚱뚱한 사람은 돌 맞아도 안 아플걸요?
조용해 마.
<laughs>
내 딸 돌로 치지 마! 하면서 보호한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일까?
돌로 친 사람 없는데요.
아, 물론 돌도 치기 전에 미리 치지 말고 막은 거예요.
부모를
그럼 면죄부가 생기거든. 즉 이게 뭘까? 부모님의 마음이 그런 마음인 거야. 자식 같은 사람이 당신 죽어도 상관없어 미리 유산 땡겨줘 내놔. 이렇게 막대먹은 말을 해도 부모는 자녀를 사랑하는 그 마음이 있다는 거지.
그러면 자식이 부모님을 고문하고 괴롭히고 죽여도 용서해 줄까요?
부모가 대부분 알 수 있지.
결혼을 안 하면 어떻게 해요? 결혼을 안 해서 애들이랑 안 놀면 어떻게 돼요?
부모, 결혼을, 결혼을 안 하면요.
결혼 안 하면은
결혼을 안 하는 거야? 결혼을 못 하는 거야?
안 하는 거예요.
결혼을 못 하는 거야, 그거.
안 하고 왜요?
못 하는 거야.
하자고, 아니, 하자고 했는데 안 하고 왜요?
아니야. 절대로 결혼하기 싫어하는 사람은 없어.
아니요, 할 거예요.
못 하는 사람은 있어도.
안 할 거예요. 진짜 안 할 거예요.
내가 진심으로, 진실로 진실로 삼십팔 년을 살아봤어도 결혼을 못하는 사람은 있어도 결혼을 안 하는 사람은 없어.
근데 왜 삼십팔 년인데요?
내가 삼십팔 년을 살았거든. <laughs> 내가 삼십팔 년을 산 나로서 확실하게.
아, 그럼 삼십팔 살이네요.
그래 임마.
<laughs>
자, 아무튼 결혼을 안 하려는 사람은 없어. 나중에 외로워서 하게 돼. 인간은 혼자서 못 살거든.
아, 근데요. 우리, 아니, 우리 아빠보다 일 년 더 빨리 태어났는데, 근데 왜 우리 아빠는 흰머리가 엄청 많은데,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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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안경을 두 개 쓰고 있는,
사람마다 흰머리가 나오는 시기는 달라요.
Oh my god.
자, 아무튼 이렇게 했는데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다시 돌아온 땅에게, 딸에게 제일 좋은 옷을 입히고 가락지를 입히고 발에 신발을 시켜서 종이 아니라 오히려 딸의 지위로 회복시켜줬어. 자녀의 지위로 회복시켜줬지.
오.
이것이 무의미한 게 무엇일까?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지. 오늘은 아들이 아니라 딸로서 재해석을 했지만 내 딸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고 내가 잃어버렸다가 다시 얻었으니 우리 모두 즐거워하자라고 이 아버지가 말을 해. 자기 가슴에 대못을 박은 이 자녀에 대해서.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일까라는 거야.
어쩌고저쩌고 셀라시네요. 아, 뉴진스의 하이프예요.
어쩌고저쩌고 샬라시? 즉 뭐냐? 뉴진스의 하이프 그거 말하기 전에 부모님의 마음은 이러한 거고 우리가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마음도 이러하다는 거야.
음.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할까?
그러면 가정폭력하는 부모는 뭐예요?
그건 부모가 아니야. 부모로서 준비가 안 된 사람인 거지.
아,
아, 그러면은 우리 엄마 가정폭력이네요. 왜냐면은
가정폭력이 진짜 뭔지를 네가 본 적이 없어서 그런가 본데 그 정도는 가정폭력 축에도 안 낍니다.
아니에요. 우리 동생 엄- 우리 동생이 잘못해가지고 엄마가 동생을 회초리를 엄청 때렸는데요.
그건 잘못하죠, 그거는.
회초리를 때렸어요. 뉴진스의 하이프예요.
뉴진스의 하이프가 거기서 왜 나와? 아무튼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은 그거야. 둘째 아들 자기 멋대로, 아니 둘째 딸 자기 멋대로 살기 위해서 그냥 집 나갔다가 왔다. 아버지 얼굴도 안 보고 그냥 아버지 생각 없이 멋대로 살다가 그냥 아버지가 그리워서 다시 왔는데 아버지가 혼냈어요?
음.
다시 받아줬잖아요. 그렇게 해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 어린이의 관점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뭐 하십니까?
쓰레기를 버리러 가는 거예요.
네, 쓰레기를 버리러 가는 거야.
아마도요.
우리도 어쩌면 하나님을 떠나 살고 싶을 때가 있어요.
응, 응,
그렇죠? 근데 하나님을 떠나 살면 뭐가 좋아집니까?
응,
안 좋아지죠?
응,
그냥 하나님이 다 보호해주고 지켜주고 다 챙겨주니까 다 좋은데 그러다 보니까 아이 내가 괜히 하나님 없이 살았나?
응.
내가 나 하나님 없이 나 혼자 내 멋대로 살 거야 하면 하나님 마음은 어떨 것 같아?
하나님이 아니고 수호자예요.
뭐라고?
하나님이 아니고 수호자예요.
수호자야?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부모님과 같은 마음을 갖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어?
수호자도 부모님이 아니에요? 수호자도 부모님 아니에요?
수호자도 부모님이야? 네가 너희, 너희들이 말하는 수호자가 어떤 의미인지는 내가 잘 모르겠지만 다시 이야기는 원점으로 돌아와서 하나님도 여러분들에게 부모님과 같은 마음을 갖고 있어요. 갖고 있는데 가끔은 너희들이 아, 나 하나님 없이 그냥 내 멋대로 살 거야. 이야, 주일날 안 나가야지. 교회 안 갈 거야.
저요!
하나님 뭐예요? 먹는 거야? 난 몰라. 친구들이랑 띵가띵가 놀아야지. 이렇게 하고 있어요.
저요!
예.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쟨 나 없이도 그냥 지 멋대로 산단다. 야, 일주일에 하루도 나 안 만나러 오냐?
아니, 그러면은 놀면 안 돼요, 친구들이랑?
그게 바로 찬스예요.
학교에서도 놀면 안 돼요?
아, 노는 거 좋죠. 근데 일주일에 하루 정도, 딱 한 시간 정도는 요 정도로 와서 함께 하나님 말씀 들으면서 함께 할 수 있지 않는가?
어떻게 와요?
지금 왔잖아.
아니, 하나님한테 가는 거예요. 하나님 왜 저 저기 하늘 위에 있는데 제가 어떻게 저기 하늘까지 가요?
미래의 부모님.
하나님은 너희들 마음속에 있고 그저 교회 공동체에 함께 모여서 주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는 것만이, 나눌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거예요.
사람이 상상 마음. 오, 사람이 상
저기 하늘 위에 있다는 상상은 버리세요.
싫어요.
아니, 버리라니까.
<laughs> 싫어요.
<laughs> 버리라니까.
싫어요.
아무튼 다시 이야기를 원점으로 돌아서 그렇게 이렇게 일주일에 단 한 시간 정도 이렇게 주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을 다시 기억하면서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그리고 주님은 여러분들과 함께하지 않겠나. 이렇게 괜히 그냥 집 나갔다 어쩌다 그렇게 하면서 시간 낭비하지 말고
시간 낭비할 수도 있어요. 공부하면서 시간 낭비할 수도 있어요.
공부할 때도 주님 사랑해요 하면서 생각하면서 공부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엄마가 공부할 때 딴짓하지 말고 공부만 하라 했어요.
어, 그럴 때 한번 물어봐. 엄마, 공부하면서 하나님 생각도 가끔 하면서 공부해도 돼요? 안 돼요? 하고 물어봐봐.
아, 그럼 엄마가 멍청한 소리 하지 말라 할걸요?
진짜 그런 말 했어?
몰라요.
그런 말 하면 나, 나한테 한번 우리 부목, 교회 부목사님 그렇게 시켰어 라고 한마디만 해봐. 하나님 한번 생각 잠깐 한번 해봐도 돼? 이렇게 한번 해, 말은 해봐. 난 잠깐이란 말도 해냈다? 응?
엄마가 기분 안 좋을 때 말하면은 엄청 혼날걸요?
네 마음대로 해라, 이씨.
우와!
아무튼 다시 우리 이야기를 원점으로 해서 하나님 생각도 하며 일주일에 한, 하루 정도는, 한 시간 정도는 주님의 말씀으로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끝났다! 한 시간이 아니고 두 시간이 아니고 세 시간이 아니고 일 분이면 어떡해요?
교회나 나오세요. 나올 때.
일 초는 어떡해요?
나올 때 나오긴 하세요. 그거부터 지키고 나서 일 분인지 일 초인지 그거부터 따지세요. 네, 알겠죠? 자, 오늘 말씀에 대한 질문 있으십니까?
아, 없어요.
없어요.
그럼 기도, 기도하고, 기도하고 마칠게요.
현금 없어요. 안녕히 계세요.
기도손, 기도손, 올라와.
했어요. Oh my god.
기도손.
됐어요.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이 말씀 중에 부모님의 사랑의 마음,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우리가 생각해 봤습니다. 이 마음을 토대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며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며 지낼 수 있는 일주일이 되며 다음 주에는 꼭 다시 이 자리에서 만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언제나 함께 하신 아버지께 감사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